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사월 구일 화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와 주식회사 엠피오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경상북도는 지난 오일 영상산업을 통한 새로운 지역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상호협력을 약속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양해각서 체결식에는 강영석 상주시장과 표종록 주식회사 엠피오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각 기관은 지역 영상산업의 발전을 위해 원활한 영상제작 환경 조성과 상호 간의 상생 발전을 위해 협력하고자 뜻을 모았습니다. K콘텐츠는 글로벌 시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다양한 수익 모델이 등장하면서 뉴미디어 산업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 최근 다양한 작품을 성공적으로 제작 배급하고 있는 주식회사 엠피오 엔터테인먼트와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경북 라지볼 연맹 회장배 탁구대회가 지난 육일 상주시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남녀 육십 세 이상의 라지볼 탁구 동호인 삼백여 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지름 약 사 점 사 센티미터의 일반 탁구공보다 크기가 크고 속도가 느린 탁구공을 사용해 단체전과 개인 단식, 복식을 겨루는 승부입니다. 경북 라지볼 탁구연맹 이명숙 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이번 대회가 선의의 경쟁을 통한 화합의 장이 되길 희망한다며 라지볼 동호인의 저변 확대는 물론 국민의 건강 증진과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초석이 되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지난 사일 이천이십사 년 치매 어르신 쉼터 어르신을 대상으로 북천시민공원 벚꽃길 봄나들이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치매 어르신 쉼터는 주 이 회 총 이십사 회기의 전문적인 인지자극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해 경증 치매 어르신의 사회적 고립 및 치매 중증화 방지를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 벚꽃길 나들이는 평소 적은 사회활동으로 소외감을 느끼기 쉬운 치매 어르신에게 야외에 예쁘게 펼쳐진 벚꽃길을 걸어보고 정자에 둘러앉아 다양한 인지자극 및 인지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뜻깊은 기회를 제공했으며 어르신들의 참여 소감을 나누며 마무리됐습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아름다운 하루입니다. 여러분의 잠재된 가능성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는 것만큼 아까운 일은 없겠죠. 지오디의 촛불 하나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